신용카드를 가지고 계신데 당장 급하게 필요한 자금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먼저 확인해보세요. 복잡한 절차 없이 빠르게 입금까지 가능한 방법. 영상보다 더 빠르게 도움받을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용카드는 단순히 물건을 사는 도구일 뿐만 아니라 현금이 급하게 필요한 상황에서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자산이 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갑작스럽게 생긴 병원비, 밀린 공과금, 카드값, 아니면 가족이나 지인의 급한 요청. 사람마다 자금이 필요한 상황은 다르지만 문제는 지금 손에 현금이 없다는 것. 은행 대출은 조건이 까다롭고 사금융은 신용을 무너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내가 가진 신용카드의 한도를 활용해서 당장 입금까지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신용카드 현금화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혹시 부정적인 인식이 떠오르셨다면 이번 영상에서 그 편견을 조금은 바꿔보셔도 좋습니다. 이건 불법도 위험한 방법도 아닌 카드 사용을 통해 정해진 절차에 따라 현금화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안전하게 진행되고 수수료가 과도하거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일이 없도록 검증된 절차를 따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반복적으로 이용하고 있어요. 특히 5분 내로 모든 과정이 완료되고 내 계좌로 바로 현금이 입금된다는 점은 이 방법을 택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누군가는 급하게 병원비를 마련했고 누군가는 폐업 직전의 상황에서 사업을 연장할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건 누구나 조건 없이 신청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직업이 없거나 신용등급이 낮거나 기존 대출이 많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신용카드를 소지하고 있고 결제 한도가 있다면 누구나 바로 진행이 가능한 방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신용카드 현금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진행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릴 예정이니 자금이 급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혹시 지금 바로 자금이 필요하신가요? 그렇다면 고민하실 시간에 아래 고정 댓글 확인부터 먼저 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미 많은 분들이 신용카드 현금화를 통해 긴급 자금을 해결하고 계십니다. 신용카드만 있다면 5분 안에 내 통장으로 현금이 입금되는 구조. 복잡한 서류 제출도 까다로운 심사도 없습니다. 특별한 자격 조건 없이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고 안전하게 검증된 업체를 통해 진행되기 때문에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안내된 링크로 들어가시면 신청 방법부터 입금까지의 전 과정을 빠르게 확인하고 바로 접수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한 걸음 먼저 움직여보세요. 빠른 입금, 안전한 절차, 합리적인 구조. 지금 필요한 건 결단과 클릭 한 번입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누르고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렇다면 실제 신용카드 현금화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우선 이 방식은 카드 결제를 통해 실물 상품 또는 디지털 상품권 등을 구입하고 해당 상품을 매입하는 업체를 통해 현금으로 돌려받는 구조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카드로 결제 가능한 상품을 구매하는 것이며 업체에서는 그 상품을 매입하고 그에 맞는 현금을 바로 입금해주는 방식입니다. 진행 과정은 매우 간단합니다. 첫 번째, 고정 댓글에 안내된 업체에 접속해서 간단한 신청서 작성을 합니다. 이름, 연락처, 카드 종류와 한도 정도만 입력하면 됩니다. 두 번째, 상담원이 전화를 통해 안내를 드리고 진행 가능 한도 및 수령액을 알려줍니다. 세 번째, 업체가 안내한 상품을 해당 링크를 통해 결제합니다. 주로 문화상품권, 구글 기프트카드 등 일반적인 상품입니다. 네 번째, 결제 완료 후 상품 번호를 업체에 전달합니다. 다섯 번째, 5분 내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이 전체 과정은 보통 5분 이내로 끝납니다. 그만큼 절차가 단순화되어 있고 모바일만 있으면 누구나 집에서도 비대면으로 진행 가능합니다. 주의하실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반드시 정식 등록된 업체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비공식 업체나 SNS에서 광고되는 곳을 통해 진행하시면 수수료가 과도하거나 개인정보 유출 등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허위 결제나 대리 결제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본인 명의의 카드로 본인이 직접 진행하는 방식만이 안전합니다. 타인의 정보를 활용하거나 편법을 사용하면 향후 카드사나 금융기관과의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수수료는 투명하게 안내받으시고 실제 입금액과 비교해보셔야 합니다. 정상적인 업체라면 진행 전 정확한 수수료를 안내하고 실제 입금액까지 투명하게 고지해드립니다. 넷째, 반복적인 현금화는 신용카드사의 불이익이 될 수 있으므로 정말 필요한 순간에 최소한으로 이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런 기본적인 절차와 주의사항만 숙지하신다면 신용카드 현금화는 안전하고 빠르게 현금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절차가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으셨나요? 복잡한 과정도 없고 신용조회도 필요 없는 신용카드 현금화는 정말 많은 분들에게 유용한 금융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안전한 경로를 통해 진행하는 겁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는 이미 검증된 업체가 연결되어 있고 신청부터 입금까지 빠르게 이어질 수 있도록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청을 망설이고 계신다면 그 사이 누군가는 입금을 완료하고 자금을 활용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에게 지금 필요한 건 이 영상이 아니라 아래 고정 댓글을 눌러 확인하고 직접 움직이는 것일 수 있어요. 더 늦기 전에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클릭, 신청하기, 입금 확인, 이 간단한 3단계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신용카드를 통해 현금을 마련한다는 건 누군가에겐 낯설고 조심스러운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은행도 대부업도 카드론도 모두 거절당한 상황에서 당장 급전이 필요한 이들에게는 신용카드 현금화가 가장 빠르고 안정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안내드린 것처럼 이 방식은 복잡한 심사 없이 신용카드의 결제 기능을 활용해 정해진 상품을 구매하고 그 상품을 매입하는 업체를 통해 현금으로 입금받는 구조입니다. 절차는 단순하고 입금은 5분 내로 완료되며 직장, 신용등급, 기존 대출 여부와 관계없이 누구나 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중요한 건 안전한 업체 선택과 올바른 절차를 따르는 것. 많은 분들이 이 과정을 통해 위기를 넘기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단순한 정보 제공을 넘어서 당신에게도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필요한 건 빠른 판단과 안전한 결정입니다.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만 제대로 활용하신다면 오늘 당장 입금받고 숨통을 틔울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 정보를 필요로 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고정 댓글에는 지금 바로 신청 가능한 링크가 안내되어 있으며 모든 절차는 5분 이내로 완료되고 내 통장으로 입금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처럼 현실적이고 즉각적인 도움이 되는 금융정보를 꾸준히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놓치고 싶지 않다면 꼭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 당장 필요한 분들이 실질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도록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한 걸음만 움직여보세요. 이상으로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한 안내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